롤의 정리랑 평균값의 정리는 가정이 연속하고 미분 가능성이 있어요. 연속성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입니다. 요거까지는 똑같아요. 그런데 롤의 정리는 끝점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되는 조건이 있고 평균값의 정리는 저 세, 세 번째 가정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결론은 롤의 정리는 끝점이 같다 보니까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감소하려면 다시 증가해서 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A랑 B 사이에 미분계수가 영인 점이 적어도 하나 있어야 되는 거고, 얘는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는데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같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의 평균 변화율이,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 B 마이너스 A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잖아요. 동의하죠? 여기를 미분 가능이고 연속함, 연속인 함수를 이렇게 연결하면 적어도 한 번은 얘랑 똑같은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하죠. 동의합니까? 네? A랑 B 사이에 결론은, 네? A랑 B 사이에 요거인 C에 대하여 미분계수랑 접선의 기울기랑 평균 변화율이랑 똑같은 점이 인 C가, 그죠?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런 존재성을 보장해 주는 겁니다. 핵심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미분, 아, 열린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거예요. 롤의 정리는 끝점에서 함수값이 같아야 되고, 그죠? 평균값의 정리는 끝점에서 함수값은 달라도 됩니다. 같아도 되고요. 여기까지 접선 문제들은 풀어보고 좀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